한 가족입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오랫동안 이 청빈을 강조해왔습니다. 청빈한 삶, 예, 깨끗한 빈자, 그리고 스스로 가난한 자가 되는 삶, 이런 것을 미덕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많이 강조해왔죠. 그러면서 이제 아이엠에프 터지고 난 이후에 어떤 개념이 또 생겼냐면 청부론이 생겼습니다. 깨끗한 빈자, 예, 가난한 사람도 좋지만 청부도 귀한 것이다. 깨끗한 부자. 정직하게 돈을 벌고 정직하게 또 사용하고 사람들을 베풀어 줄 수 아는 그런 사람, 청부론. 예, 청부론이 들어와가지고 많은 우리 성도들에게 공감이 되었죠. 요즘은 또 뭐가 들어왔냐면 성부론이 들어왔습니다. 성부론. 예, 성부 하나님 말고 거룩한 부자. 예, 거룩한 부자. 청부에서 조금 더, 조금 더, 더 거룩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 자신의 물질을 사용해야 된다. 이런 성부론이 들어왔는데, 예, 이건 결국 뭘 말해주느냐면 그리스도인들도 사실 이 물질의 문제에서 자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성경에서는 돈을 하나의 물질로만 치부하지 않습니다. 이 맘모니즘이라고 해서 거의 신적인 존재를 봅니다. 신적인 존재. 돈 자체가 신은 아닌데 사람들이 이 신처럼 여깁니다. 이 돈 때문에 사람의 정신과 모든 것들을 다 이 돈에 지배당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실 때에 예수님에게 한 사람이 달려왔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한 사람으로 되어 있지만 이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에서는 이 사람을 청년으로 얘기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어떤 관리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재물도 많은 사람입니다. 오늘날 이런 사람이 이 청년들, 우리 청년들의 이 선망의 대상이죠. 이 아주 젊죠, 돈도 많죠, 사회적인 지위도 있죠. 예, 재물이 많으니까 뭐 구급 공무원 이런 거 아니, 이 정도는 아니겠죠. 예, 아주 사회적인 지위도 높았다는 거죠. 아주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미혼 여성들에게는 한 번쯤 배우자감으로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청년입니다. 이 청년이 길을 가는 예수님께로 달려와서 꿇어 앉았습니다. 이 당시에는요, 나라의 관리나 지도자가 뛰어 달려간다라는 것, 뛴다라는 것, 달린다라는 것은 이 그 세상의 미풍양 속에 어긋나는 일이에요. 채통에, 채통이 없는 행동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 양반들도 아무리 바쁘고 긴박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절대 뛰지 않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은 그런 사회 배경이에요.
그리고 그는 달려와서 무릎을 또 꿇었습니다. 유대의 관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만하지 않고 예수님께 무릎을 꿇을 만큼 그는 또한 겸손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당시 유대 관리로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유대 관리 그 지도자들과 관계가 어떠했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유대 지도자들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아주 긴장감이 있는 그런 관계예요. 그런 상황에서 유대 관리가 사람들 보는 앞에서 예수님께 무릎을 꿇었다는 것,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청년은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을 존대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라는 표현은요, 당시에도 사용하지 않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본래 선생 랍비는 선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랍비는 선한 사람이라고 공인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선한 선생님, 선한 랍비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청년은 그냥 선생님 해도 되는데 선한 선생님이라고 아주 극존칭으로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계명을 말씀하셨을 때에 이것들을 잘 이제 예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는 이 계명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자신 있게 말할 정도로 도덕성과 윤리성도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이렇게 자신의 모든 채통을 버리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마음속에 영적인 갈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본문의 병행 본문이 마태복음에서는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부자였습니다. 또 사회적인 지위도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관심사는 그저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구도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진지한 고뇌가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다워지기 위해서는 이런 고뇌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고민을 가지고 사시고 계십니까? 어떠한 삶이 하나님 앞에 선한 삶인지, 그리고 우리 자신의 영적인 삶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는 너무도 바쁘고 또한 분주한 일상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진지한 고민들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그러한 우리의 개인적인 또한 육신적인 고민에만 늘 매여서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진지한 삶의 고뇌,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 부자 청년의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고민과 또한 이 고민을 풀어가기 위해 간절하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는 모습은 우리가 본받아야만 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이런 구도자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의 마음에 심각한 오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자 청년이 무엇을 오해하고 있는지 본문을 조금만 살펴보면 너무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오해가 있죠? 첫 번째로 보니까 그는 선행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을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심각한 오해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이 부자 청년이 말하는 내용의 이 오류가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아요. 그러나 헬라 원어 성경에는 정확하게 이 오류가 드러납니다. 여기에서 얻으리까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클레로스입니다. 이 클레로스는 상속을 받다라는 거예요. 상속을 받다, 재산을 물려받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가 클레로스입니다. 여러분, 기업을 물려받고 상속을 받는 것은 어떤 사람이 받는 겁니까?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유대 배경에서 더욱 그랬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상속을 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클레로스입니다. 그냥 자녀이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그 자녀가 잘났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 부합하기 때문에, 뭔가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이기 때문에 물려주는 거예요. 이게 상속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의 말, 무슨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말은 사실 앞뒤가 안, 맞, 안 맞는 모순된 말이에요. 영생을 상속받는 것으로 이 부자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인식하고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아무 대가 없이 주어지는 이 상속을 자신의 어떤 행위를 통하여 얻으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가 그렇게 열심히 계명을 지키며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면서도 여전히 부자의 마음에 풀리지 않는 영적인 공허가 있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으로 보았습니다. 물론 이 호칭 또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극존칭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하면 위대한 성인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이런 정도의 존칭을 듣는 것만 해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겁니다. 이 부자 청년도 이, 이 정도로 예수님을 존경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선생이 아니죠. 예수님은 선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러나 이 부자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 번째 오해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자가 생각하는 선은 상대적인 선이지 절대적인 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부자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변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자는 어떻게, 어떤 선한 일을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사람의 선은 절대 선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기준 앞에, 하나님의 그 완전한 기준 앞에서는 어떤 선도 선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이 말하는 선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착하게 사는 것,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베풀어주며 사는 것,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 이것을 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선이요, 하나님만이 완벽하고 완전한 선이고, 그 하나님의 선에 인간은 도달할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부자의 오해가 있습니다. 스스로 완벽하게 계명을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자는 어릴 적부터 계명을 잘 지켰다라고 말씀하죠. 부자 청년이 왜 이렇게 율법 준수에 자신감 있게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행동으로만 이렇게 계명을 지키는 것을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율법의 기준은 행동만이 아닙니다. 행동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마음속에 있는 동기까지 율법을 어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음도 마음으로 간음하는 것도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미움을 가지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음의 탐욕을 가지고 있는 것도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율법의 그 가치는, 그 계명의 그 깊이는 마음속까지입니다. 그러나 이 부자는 자기가 살아오면서 살인한 적도 없기 때문에 살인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간음한 적이 없기 때문에 행동으로 간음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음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행동으로만 드러나는 걸 보면서 자기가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도 이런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믿는 신앙인들도 이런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그 뜻에 불순종하면서 행동으로 그냥 드러나는 그 모습에 만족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은 심각한 복음의 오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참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의 착함과 선행은 절대 하나님의 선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의 행함이 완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에 온전히 이르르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뭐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잘 서 있기, 바로 서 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탁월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만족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부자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 우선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부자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왔지만 여전히 영적으로 심각한 결함을 가지고 있는 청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동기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만나주셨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육신의 연약한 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성경에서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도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그의 깊은 곳을 이제 터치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에게 있는 가장 은밀한 문제를 끄집어내십니다. 우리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네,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이 모든 것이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청년이었고 부자였고 윤리적으로 깨끗하고 계명도 잘 지켜왔다라고 자부를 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완벽하지만 그래도 왠지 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진단은 전혀 아니올시다였습니다. 예수님의 진단은 결정적으로 부족한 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부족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재물에 관한 부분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것을 건드리고 계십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요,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팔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좀 잘못된 그러한 신학이 있는 교회들은 아, 이런 걸 많이 강조를 해요. 이단들도 많이 강조합니다. 이단들이 왜 모든 걸 다 팝니까? 이런 말씀 자꾸 인용하면서 사람들 현혹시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보십시오. 마가의 어머니 또 마가 요한의 집은 얼마나 큰 부자인지 몰라요. 그 사도행전에 보면 백이십 명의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곳이 마가의 집이에요. 여러분, 백이십 명이 모인 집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꽤 큰 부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마가의 어머니에게, 이 마가 요한에게 모든 걸 다 팔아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 중에서도 아주 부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들에게 모든 걸 다 팔아라서 나를 따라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이것은요, 보편적인 명령이 아니라 특수한 명령입니다. 왜 이 사람에게 이런 특수한 명령을 하셨을까요? 바로 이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장애물이 재물이었다는 겁니다. 이 재물이 이 청년으로 하여금 영생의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해결하지 못하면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고 영생의 삶을 맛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의 의도는요, 영생이라는 이 지고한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를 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물건을 팔든 말든 우리의 소유를 다 가난한 사람 나눠주든 말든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을 바칠 각오까지 하면서 주님을 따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영생은 다른 어떤 것보다 비교해서 가장 값진 것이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영생의 삶을 살 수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축복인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부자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할렐루야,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랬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이 부자의 문제를 정확하게 지금 끄집어 놓으신 거예요. 이 청년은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근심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 가지고 왔던 그 고민을 해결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더 큰 문제에 부닥치게 된 것입니다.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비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안락한 삶도 버리기가 싫었습니다. 그는 양자택일의 순간이 닥치니까 결국은 영생의 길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부유한 삶을 선택하고 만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심각한 예수님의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부자에게 던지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시간 동일하게 던져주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성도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가치를 영생에 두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길에 거침이 되는 것은 모두 끊어버리고 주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각오와 결단을 가진 그 사람이 영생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삶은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삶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삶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온전히 걸어가며 살아가는 그 삶이 영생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했습니다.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 자신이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 하나된 존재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살을 영적으로 맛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영적으로 마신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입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라고 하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그 영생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주님을 따르는 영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첫 번째로 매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하루에 십 분 이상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신다면 우리가 왜 모든 것을 버려두고까지, 버려두기까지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지 그 이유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십시오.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그래야 할 때에 우리의 삶에 주님을 따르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로막고 있는 문제들이 무엇인지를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이 물질이 주님을 따르고 영생을 누리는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결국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걸 포기해버립니다. 우리 안에도 어떤 장애물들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장애물과 장벽들을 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 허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영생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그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내세의 복을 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내세의 복이 무엇입니까? 천국의 영원한 그 상급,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나라에 이르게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 누릴 많은 축복들도 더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복의 하나님께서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내세의 복과 현세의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찬 예식을 참여하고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우리가 평생 주님의 그 길을 따르겠습니다 결단하였다면 이제 이 결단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신실하게 잘 지켜가면서 주님과 연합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